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 교만하게 됩니다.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것도 교만이요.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도 교만입니다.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왜 내가 제한하고 결론 짓습니까? 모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 생기는 교만한 모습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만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알게 되고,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분께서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시는 분임을 믿게 됩니다. 오늘 하루 하나님을 바라보는 매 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